안녕하세요. 친구들과 재밌는 무용 수업을 함께할 이유정 선생님입니다. 오늘 선생님과 함께할 수업은 무엇일까요? 선생님과 함께 우리 지역의 문화자원을 알아보고 숨겨진 이야기를 몸의 움직임으로 풀어보는 시간입니다. 먼저 오늘의 지역은 어디일지 출발해볼까요? 네, 신라 천년의 혼이 살아 숨쉬는 경주입니다. 지붕 없는 박물관이라고도 불리는 경주. 그곳에는 어떤 이야기가 숨겨져 있을까요? 선생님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출발! 경주 월성지구 안에 있는 계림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기 나무 위에 무언가가 있는데요. 무엇인지 선생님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색 상자인데요. 선생님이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신라 석탈해가 왕으로 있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시림에서 닭이 우는 소리를 듣고 왕은 신하를 보내서 살펴보게 했어요. 그곳에서 황금 상자가 나뭇가지에 걸려있는 것을 보게 되었는데 강한 빛이 나오면서 흰 닭이 나무 밑에서 울고 있는 거예요. 왕은 친히 시림으로 가서 상자를 열어보았어요. 그 상자 안에는 사내 아이가 있었어요. 왕은 기뻐하면서 하늘에서 내려준 아들이라 여기고 궁궐로 데려가 키우게 되었습니다. 아이는 자라면서 매우 총명하여 그 이름을 알지라 부르고 금상자에서 나왔다고 하여 성을 금, 즉 김이라 짓게 됩니다.
계림에 관한 이야기를 들어봤으니 이번에는 금괴 안에서의 움직임을 몸으로 표현하는 시간입니다. 금괴 안에서의 김알지 움직임은 어떠했을까요? 선생님은 이렇게 표현해봤습니다. 흔들흔들 흔들흔들 쾅 쾅 쾅 쾅 흔들흔들 흔들흔들 쾅 쾅 쾅 쾅. 금괴가 들썩들썩. 금괴를 궁궐로 옮기는 모습은 몸으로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선생님은 이렇게 표현해봤습니다. 영차! 들썩들썩 들썩들썩 꽝! 영차! 들썩들썩 들썩들썩 쾅! 금괴 속에서 일어나는 모습은 어떻게 몸으로 표현할 수 있을까요? 선생님은 이렇게 표현해봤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럼 세 가지의 움직임을 신나는 음악에 맞춰서 함께 표현해볼까요?
Wie wil horen een historie al van ene jonge smeed die verbrandt dat zijn memorie dagelijks bij het vuur verhit.
Was ik nog, nog, de mijne naam, er was ik nog met geweld op mijn aanbel. Geef de bras van al dat smeden, ik ga naar de Franse zwier. Ik wil mij tot een trouw begeven, nooit een schoner vrouw gezien. Was ik nog, nog, met mijn naam, er was ik nog met geweld op mijn aanbel.
오늘은 경주 월성지구 안에 있는 계림에 얽힌 이야기를 알아보고 금괴 속에서의 움직임을 몸으로 표현해봤는데 어땠나요? 계림에 대해서 알 수 있는 시간이었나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